안녕하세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드라마의 한 장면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아스파라거스라는 야채 아세요? 왜 우리가 식당에 가면 스테이크 앞에 살짝 놔주는 먹기 싫은 야채 있죠? 기다랗게 생긴 거요. 네, 그게 바로 아스파라거스라는 야채입니다. 그런데 아내의 발가락에 이 이름을 붙인 남자가 있습니다. 이중섭. 우리나라 최고의 화가, 그리고 가장 가난했던 남자. 화가 이중섭이 아내의 발가락이 이 야채를 닮았다고 아내의 발가락을 아스파라거스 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참 대단한 멘트죠? 여러분 혹시 제주도에 있는 이중섭이 살았던 집에 가보신 적 있습니까? 거기에 가보면 이중섭하고 이중섭 아내가 살던 세 평짜리 집이 있습니다. 뭐 집이라고 해야 할지 방이라고 해야 할지 너무 좁고 초라해서 도대체 여기서 사람이 어떻게 사나 할 정도로 작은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기 좁은 방에서 네 식구가 살았다는데 참 재미있었겠다. 부부는 참 친했었겠다. 싸워도 금방 화해했었겠다. 지긋지긋하면서도 서로 그리웠겠다. 여러분, 결혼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조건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사는 거. 초라하고 좁은 방 안에서도 아내의 발가락을 발견하는 거. 그걸 위안 삼아 결혼 생활의 불편과 가난을 서로 위로하는 것. 그게 사랑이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옆에 누운 사랑하는 사람의 발가락을 한번 살펴보고 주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밤과 음악 사이 한미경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작가는 이중섭입니다. 제주도에 있는 이중섭의 집 가본 학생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몇 년 전에 제주도에 여행 갔다가 이중섭의 집과 동네를 구경하고 왔습니다. 아주 작은 집이죠. 이중섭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주도, 은박지, 소, 개, 가난, 가족 너무 많죠? 이중섭은 천구백십육 년 평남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시기를 잘 생각해보세요. 너무 가슴 아픈 시기죠. 이중섭은 안타깝게도 식민지, 해방, 전쟁, 분단의 과정을 다 겪은 사람입니다. 힘든 시대에 살면서 고뇌하고 가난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가족들을 그리워하면서 열심히 그림을 그리던 사람, 운이 없었지만 멋진 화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중섭의 얼굴 어때 보이나요? 그는 세상 물정 모르고 천진난만했던 어른이었다고 합니다. 그의 그림에는 분노와 격정이 있지만 내면에는 더없이 따뜻하고 특히 가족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중섭은 평남 명문 지주의 삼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부유한 집안이었죠. 이중섭이 다섯 살 되던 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그림에 대한 재능은 오산학교, 한국사 시간에 들어봤을 텐데 남강 이승훈 선생이 설립한 학교죠. 오산학교 시절 서양화가 임용련에게 미술지도를 받으며 시작되었습니다. 일제가 국어 말살 정책을 본격화했던 시기에 불과 중학생이었던 이중섭은 후배 김창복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창복아, 나는 조선의 진짜 배기 소만을 그릴 테다. 너도 내 그림에 조선 냄새를 담아보아라. 우리는 이중섭을 생각하면 소를 떠올리죠. 그만큼 소를 많이 그렸습니다. 이중섭은 실제로 소를 아주 좋아했는데 풀을 뜯는 황소를 하루 종일 관찰하다가 소도둑으로 오해를 받기도 하고 소를 좋아해서 소와 입맞춤한 아이라고 소문이 날 정도였습니다. 소는 이중섭과 뗄 수 없는 그림의 소재였습니다. 그는 억압받는 우리 민족과 닮아있다고 생각하여 민족의 아픔을 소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중섭은 자신의 그림에 서명을 할 때 중섭을 한글로 풀어서 이렇게 썼습니다. 당시 일제강점기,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한글로 이름을 표기한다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그는 오산학교를 졸업하고 일본으로 건너가서 서구 모더니즘 미술을 토대로 한 자유롭고 진취적인 미술 수업을 받습니다. 이중섭은 분카학원 이 년 후배인 야마모토 마사코를 평생의 반려자로 만났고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전통 혼례복을 입고 결혼식을 올립니다. 이중섭은 마사코에게 따뜻한 남쪽 나라에서 온 덕이 많은 여자라는 의미로 남덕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창씨 개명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강제로 이름을 일본식으로 고쳐야만 했던 시대였는데 마사코는 거꾸로 야마모토 마사코에서 이남덕으로 한국 이름을 갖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과 사십구 년 태연, 태성 두 아들이 태어나고 천구백오십 년 전쟁이 발발하여 집이 폭격을 당합니다.
그는 아내와 두 아이를 데리고 원산부두에서 떠나는 해군 후송선을 겨우 얻어타서 부산에 도착해 피난민 수용소에 머물게 됩니다. 이중섭의 인생은 끝없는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 시작됩니다. 이중섭의 어머니. 이중섭이 어린 시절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서 자식에 대한 사랑을 쏟았고 이중섭은 그러한 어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곁에서 어머니를 바라보는 중섭이 간접적으로 느꼈을 어머니의 아픔과 그로 인한 연민이 이중섭의 모성 편집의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을 거라 추측합니다. 이중섭의 모성 편집은 자연스럽게 이성에게 전이되었습니다. 그는 학창시절 친구들과 이상형에 대해 이야기할 때 어머니처럼 편한 여자가 좋다고 말했습니다. 이중섭은 그의 아내 남덕의 발가락을 특히 예뻐했는데 그는 아내의 발가락을 아스파라거스라고 불렀습니다. 실제로 이중섭이 그의 아내에게 쓴 편지에는 아스파라거스군에게도 안부를 이런 표현을 쓰기도 했죠. 우리가 흔히 이중섭을 떠올릴 때 함께 연상하는 것은 지독한 가난이죠. 사실 그의 인생 전반을 펼쳐놓고 보면 이중섭의 인생 사십 년 가운데 적어도 삼십 년 이상은 그가 남부럽지 않게 풍족한 환경에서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집안의 가세가 급격하게 기울기 시작한 것이 바로 천구백사십오 년 한반도가 해방의 환희에 들떠있던 시기, 그리고 이중섭의 결혼 생활이 시작됐던 시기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가족들은 부산을 떠나 제주도로 건너갑니다. 피난민에게 주는 얼마 안 되는 배급과 고구마로 연명했고 허기가 몰려오면 아이들과 함께 바닷가로 나가 게를 잡아 반찬으로 해먹었는데 이때의 풍경이 바닷가에서 게, 물고기와 함께 노는 천진한 아이들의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이남덕은 제주도 시절 어찌나 먹을 것이 부족하던지 날마다 바닷가에 나가 게나 조개를 잡아서 먹었는데 남편은 그것이 몹쓸 짓을 하는 것 같아 죽은 게들을 넋을 달래기 위해 게를 그린다고 말하곤 했지요. 라며 당시의 곤궁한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이 시기 제주도에서 이중섭이 그린 그림입니다. 여기는 이중섭과 가족들이 살았던 제주도 집인데 제가 여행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제주도의 좁은 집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중섭의 가족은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제주도 생활을 합니다. 그게 그의 작품에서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죠. 그러던 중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부인은 아이들을 데리고 일본 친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국에 있는 이중섭은 부인과 두 아들들을 그리워하면서 열심히 그림을 그립니다. 부인과 아들들에게 보내는 그림 편지가 오가기 시작한 것도 이 무렵부터입니다. 그림에 몰두한다고는 하지만 가족에 대한 그리움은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어린 아이들과 아내가 너무 보고 싶었고 이 그림, 이것은 그때의 심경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고삐를 쥐고 있는 꽃장식을 한 황소 달구지에 엄마와 두 아들이 행복한 모습으로 타고 있습니다. 이중섭은 먼 길 떠나는 가족의 모습을 담음으로써 그림 속에서나마 단란하고 행복한 가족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중섭이 가족들에게 보낸 편지가 상당히 많아서 이를 책으로 엮어놓은 게 많죠. 아들과 아내에게 보낸 편지에는 그의 그리움 그리고 따뜻함이 잘 보입니다. 헤어져 살아야 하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그려냈지만 이중섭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서울과 대구에서 몇 번의 개인전을 열었지만 잘 팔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몇 점 팔았다고 해도 술값으로 탕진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작품전이 물거품이 되자 실망과 분노를 드러냈다고 전해집니다. 그 후 폭음과 영양 부족까지 겹치면서 극도의 정신분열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봄 청량리 뇌병원에 입원했다가 정신이상이 아니라는 진단을 받고 퇴원했으나 그해 여름 간염이 악화되어 서대문 적십자병원에 다시 입원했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자 병실을 찾아오는 친구들의 발걸음도 뜸해지고 황달기가 있는 그의 몸은 점점 부어올랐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육일 그는 사망했습니다. 그의 나이가 사십 세였습니다. 결국 보고 싶은 가족들을 만나지 못한 채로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중섭은 그림 그릴 캔버스와 물감은 고사하고 연필과 종이조차 없어 미군들이 피우고 버린 담배 은박지에 그림을 그렸다고 전해집니다. 은박지의 얇은 표면을 쇠못이나 뾰족한 꼬챙이로 긁어내면 선이 남는데 거기에 유화물감으로 채워 넣으면 선이 보여 그림이 완성됩니다. 이중섭의 대표작 가운데 하나인 은지화의 탄생은 절실한 생활고에서 기인했다고 봅니다. 한편 어떤 사람들은 은지화를 처음으로 그리기 시작한 것이 유복했던 일본 유학 시절이고 독창적인 화법과 다양한 시도를 했던 이중섭의 특성을 지나치게 가난으로 치부해버리고 있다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동정과 미화를 일삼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뉴욕 현대미술관에 은박지 그림 세 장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빈센트 반 고흐와 이중섭을 비교하곤 합니다. 두 인물은 정신분열 혹은 착란으로 고생했고 가난에 시달렸으며 모성에 대한 집착이 있었다는 면에서 비슷합니다. 그러나 고흐는 모성의 결핍에서 출발한 모성애의 집착이었다는 점에서 이중섭과 다르며 고흐는 이성에게 인기가 별로 없었을 뿐더러 번번이 사랑에 실패한 인물인 반면 이중섭은 수려한 외모, 운동실력이 출중, 노래까지 잘해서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이중섭은 이남덕이라는 연인을 만나 결혼하고 사랑을 이어나갔습니다. 고흐는 일생의 작품을 한 점 팔 정도로 당대에는 주목과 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이중섭은 이미 일본 유학 시절부터 기대와 주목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전쟁통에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작품이 종종 팔렸습니다. 한 미국인은 이중섭의 은지화 세 작품을 구입하여 뉴욕 현대미술관에 기증하는데 뉴욕 현대미술관은 만장일치로 소장을 결정합니다. 이것은 드문 일이었죠. 또 이중섭의 작품과 화가로서의 재능을 흠모한 이들이 돈은 내가 댈 테니 작품 활동에만 전념해달라며 후원하려고 나서곤 했습니다. 생전의 실력을 인정받은 거죠. 그러나 고흐와는 다르게 이중섭이 겪어야 했던 것은 식민지, 해방, 전쟁, 분단이라는 시대의 비극이었습니다.